우리 교회에 등록한 새신자입니다. 김지영입니다. 이렇게 감사의 글을 소신껏 떨리는 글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주님께 기뻐하실 줄 믿고 이 글을 썼습니다. 부족한 언어이고 <laughs> 떨리지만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. 저는 친구가 좋고 모임이 사모하고 세상 속에 살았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좋은 유행가도 생각이 나지 않고 또 모든 지구는 못 사는 성격이었습니다. 아무리 부당한 일을 당해도 혈기가 나지 않습니다. 내 스스로 너무 놀라 마음을 공부하는 생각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평화가 이런 거구나 깨닫고 있습니다. 이런 좋은 예수님을 늦게 알아서 후회가 밀려옵니다. 예수님은 좋으신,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내 인생에 더 값지고 소중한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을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지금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리고 이 순간 너무 기쁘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은 찬송가 369장 제 짐 맡은 우리 구주입니다. 제 삶을 돌아다 보니 걱정과 근심과 무거운 짐을 가득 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피난처이신 우리 예수님을 만났고 주님은 기도로 그 주님께 내 짐을 담당해 주셨습니다. 지금 내 주위에 옛 친구 함께 즐겁던 친구는 없지만, 그 친구는 없지만 진실한 나의 주님, 주 예수님은 한 분만 계시면 만족합니다. 여러분도 주님 한 분만 원하시지요? 그리고 그분은 따라 원하지입니다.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은혜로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오직 예수님만 품에 항상 찬 위하여 열심히 달려갈 것입니다. 아멘.